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LSH 토너먼트 5라운드 경기를 한번 리뷰해 볼 거예요. 자, 일단 제가 100이고 상대가 조금 강한 사람입니다. 자, 일단 피데 rating 거의 1600까지 갔었던 선수이고 그리고 이제 또 이번 얼마 전에 열린 유소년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4등을 한 엄청나게 강력한 선수예요. 오프닝은 클래시컬 런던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었고, 자, 여기서 H3를 했는데 H3가 이렇게 나이트 침투했을 때 비숍 빼는 전략입니다. 자, 여기서 H3 비숍 교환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진행이 되고, 자, 여기서 폰 공격. 자, 여기서 비숍을 보통은 런던 시스템에서 이렇게 뽑는다는 거 알고 있는데 이렇게 빼면은 이제 포크에 걸리니까 비숍을 여기로만 뺍니다. 자, 진행이 되고 상대가 여기서 E4를, E5를 합니다. 자, 이러면 폰을 먹어야 하죠. 자, 폰 교환되고 나이트까지 교환되고, 자, 여기서 퀸을 한번 내쫓습니다. 자, 여기서 나이트가 또 교환이 돼요. 자, 여기서 제가 조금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C4. 여기서 상대는 C폰을 먹을 수 없습니다. 뒤에 비숍이 걸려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이 폰을 먹을 수 없고 계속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상대가 비숍을 이렇게 오는 공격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서 아무것도 안 든다면 상대는 이 폰을 먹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결과적으로 폰을 손해를 보겠죠? 이러면 제가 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저의 최선은 이런 식으로 폰을 지키는 겁니다. 자, 폰 교환이 되고, 자, 기물들이 다 교환이 됩니다. 자, 여기서 비숍 E2가 유일한 최선수예요. 자, 이거는 상대가 이런 식으로 폰을 못 먹게 막은 건데 상대가 이렇게 폰을 먹으면 제가 비숍을 그냥 꽁으로 먹을 수 있어서 이건 제가 이기는 그림이 됩니다. 자, 이래서 계속 긴장이 유지가 돼요. 자, 이러면 제가 폰을 하나가 손해긴 한데 지금 상황이 완전 동등한 상황이거든요. 이거 폰을 제가 회수를 할 수가 있어요. 룩 이렇게 보고, 자, 상대도 이렇게 룩 들여다봅니다. 자, 이제 체크메이트 위협이 있어요. 여기서 상대가 아무 수나 둔다? 그러면은 여기서 상대가 아무 수나 둔다 이러면은 두수 체크메이트가 있기 때문에 네, 상대는 여기서 방어를 하나 해야 합니다. 자, 상대 폰을 밀었고 저는 다시 룩이 오면서 폰에 대한 압박을 줍니다.
자, 여기서 룩을 내쫓고요. 상대가 룩을 피했을 때 다시 돌아오면서 폰에 대한 압박을 주고, 자, 여기서 상대가 킹을 움직였는데 이렇게 폰을 움직이면서 상대 룩이 상대 폰을 보호하지 못하게 만든 수가 있어요. 이러면 제가 폰을 회수할 수가 있게 되었죠. 폰 회수가 되고, 자, 여기서 상대가 폰을 먹고 합의 무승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러면은 폰 개수가 똑같은 엔드게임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서로 거의 비겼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도 좀 중요한 게 제가 만약에 이렇게 룩으로 먹는다 하면은 상대가 이렇게 킹을 붙여서 이 폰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이렇게 한다 해도 이 옆쪽으로 가서 C폰을 프로모션 시키는 걸 제가 막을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룩으로 먹을 순 없어요, 제가. 그래서 이때 폰으로 먹어야 해요. 자, 이러면은 서로 비기는 엔드게임이 됩니다. 자, 이게 39수로 비긴 게임인데 CP 손실이 11밖에 안 나왔어요. 정확도는 서로 96이 나왔고, 그래서 엄청 정확했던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